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전기차의 혁신적인 물결, 테슬라가 이번에는 인도를 향해 그들의 다음 큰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담한 진출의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테슬라가 인도에 진출하기 위해 취한 전략적인 결정과 그들이 기가팩토리 베를린에서 시작한 흥미로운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가팩토리 베를린, 테슬라의 유럽 생산 기지가 이제 오른쪽 핸들의 차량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인도 시장을 위한 차량이죠. 이는 기가팩토리 베를린이 오른쪽 핸들 차량을 생산하기 시작한 최초의 사례로 주로 기가팩토리 상하이가 담당해오던 역할이었습니다. 인도로 수출될 예정인 이 차량들은 모델 Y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기가팩토리 베를린은 현재까지 모델 Y만을 생산해왔기 때문이죠. 이는 인도에 첫 발을 내딛는 테슬라에게 있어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인도 진출 계획은 단순히 차량을 수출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회사는 인도 내에 자동차 제조 공장을 설립하기 위한 장소를 찾기 시작했으며 약 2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인도 정부가 발표한 새로운 수입세 정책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인도 정부는 최소 5억 달러를 투자하고 3년 내에 차량 생산을 시작하는 자동차 제조업체에 대해 수입세를 대폭 낮추겠다고 발표했죠. 이는 수년간 인도에서의 수입세 인하를 로비해온 테슬라에게는 분명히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이 새로운 정책 덕분에 테슬라는 매년 최대 8,000대의 차량을 낮은 세율로 인도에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테슬라에게 이는 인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크게 향상시킬 기회입니다. 테슬라의 인도 진출 계획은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인도의 전기차 시장과 인프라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또한 전 세계 전기차 산업의 미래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테슬라가 인도에서 어떤 혁신을 일으킬지, 그리고 이 대담한 전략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은 분명히 흥미로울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